자동차 운전의 기본 상식, 교통 표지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교통 표지판의 종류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주의 표지판, 규제 표지판, 지시 표지판, 보조 표지판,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를 상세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주의 표지판입니다. 주의 표지판은 삼각형 모양인데 바탕은 노란색 바탕이고 빨간색 테두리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 상태가 위험하거나 도로 또는 그 부근에 위험물이 있는 경우에 운전자가 예비동작과 함께 필요한 안전조치를 할 수 있도록 알리기 위하여 설치하는 표지판으로 주의해서 운전하라는 안내 표지판입니다. 주의 표지판의 종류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횡단보도 표지판입니다. 신호가 없는 포장도로의 교차로나 단일로에 설치됩니다. 어린이 보호 표지판, 어린이 또는 유아의 통행로나 횡단보도가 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가속방지턱 표지판, 가속방지턱이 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우측 방향 통행 표지판, 도로의 우측 방향으로 통행하여야 할 지점이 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좌합류 도로 표지판, 좌합류 도로 표지입니다. 행풍 표지판, 행풍 주의를 알리는 표지입니다. 야생동물 보호 표지판, 야생동물이 출몰할 수 있음을 알리는 표지입니다. 낙석도로 표지판, 전방에 낙석 우려가 있는 도로이므로 주의를 요하는 표지판입니다. 교량 표지판, 전방에 교량이 있음을 알리는 표지판입니다. 중앙분리대 시작 표지판, 전방에 중앙분리대가 시작되는 도로가 있으므로 감속 운행하라는 표지판입니다. 우측차로 없어진 표지판, 우측차로가 없어집니다. 노면이 고르지 못한 표지판, 노면이 고르지 못함을 알리는 표지판입니다. 자전거 표지판, 자전거 통행이 많은 지점이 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오르막 경사 표지판, 오르막 경사가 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철길 건너목 표지판, 철길 건너목이 있음을 알리는 표지판입니다. 우선도로 표지판, 우선도로에서 우선도로가 아닌 도로와 교차함을 알리는 표지입니다. 강변도로 표지판, 도로의 일변이 강변, 해변, 계곡 등 추락 위험지역임을 알리는 것입니다. 양측 통행 표지판, 동일 방향 통행 도로에서 양측방으로 통행하여야 할 지점이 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회전한 교차로 표지판, 회전한 교차로를 알리는 표지입니다. 미끄러운 도로 표지판, 눈, 비 등의 원인으로 자동차 등이 미끄러지기 쉬운 도로임을 알리는 표지판입니다. 우로 굽은 도로 표지판, 전방에 우로 굽은 도로에 대한 주의 표지판입니다. 상습 정체 구간 표지판, 상습 정체 구간으로 사고 위험이 있는 구간에 설치하는 표지판입니다. 다음은 규제 표지판입니다. 규제 표지판은 흰색 바탕에 빨간색 테두리로 되어 있습니다. 원행 또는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만듭니다. 교통정리를 목적으로 차나 보행자에 대하여 일정한 행동을 못하게 금지 또는 규제 항목을 알려주는 표지판으로 이를 어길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규제 표지판의 종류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간 거리 확보 표지판, 표지판에 표시된 차간 거리 이상 확보할 것을 지시하는 안전표지입니다. 최고속도 제한 표지판, 표지판에 표시한 속도로 자동차 등의 최고속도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통행금지 표지판, 보행자뿐 아니라 모든 차만은 통행을 할 수 없습니다. 이륜자동차 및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통행금지 표지판, 이륜자동차 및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통행을 금지하는 표지판입니다. 진입금지 표지판, 차의 진입을 금지합니다. 직진금지 표지판, 차의 직진을 금지하는 규제 표지판입니다.
유턴 금지 표지판, 차마의 유턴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주차 금지 표지판, 차의 주차를 금지하는 구역입니다. 차 높이 제한 표지판, 표지판에 표시한 높이를 초과하는 차, 적재 화물의 높이를 포함합니다. 통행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표지판에 표시한 폭이 초과된 차, 적재 화물의 폭을 포함합니다. 통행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일시정지 표지판, 도로에 차량이 없을 때에도 정지해야 합니다. 서행 표지판, 서행하여야 하는 도로의 구간 또는 장소에 설치된 표지판입니다. 위험물 적재 차량 통행 금지 표지판, 위험물을 실은 차량 통행을 금지합니다. 승합자동차 통행 금지 표지판, 승합자동차, 승차 정원 삼십 명 이상인 것입니다. 통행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앞지르기 금지 표지판, 앞지르기를 금지하는 규제 표지입니다. 차 중량 제한 표지판, 표지판에 표시한 중량을 초과하는 차의 통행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화물자동차 통행 금지 표지판, 화물자동차, 차량 총 중량 팔 톤 이상의 화물자동차와 승용자동차 이외의 차체 길이 팔 미터 이상의 자동차 통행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우회전 금지 표지판, 차가 우회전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경운기, 트랙터 및 손수레의 통행 금지 표지판, 경운기, 트랙터 및 손수레의 통행을 금지하는 규제 표지입니다. 최저속도 제한 표지판, 표지판에 표시한 속도로 자동차 등의 최저속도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지시표지판입니다. 지시표지판은 파란색 바탕에 흰색 지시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원형도 있고 삼각형 사다리꼴 모양 같은 이런 모양도 있고 사각형 모양도 있습니다. 도로교통의 안전을 위하여 자동차의 진행 방향, 통행 방법 등을 알려주는 표지판으로 금지의 의미보다는 정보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시 표지판의 종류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시부 표지판, 도시부 도로임을 알리는 것입니다. 양측방 통행 표지판, 양측방 통행에 대한 지시 표지입니다.
비보호 좌회전 표지판, 진행신호 시 반대 방면에서 오는 차량에 방해가 되지 아니하도록 좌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좌우회전 표지판, 좌우회전 지시 표지입니다. 좌회전 및 유턴 표지판, 차가 좌회전 또는 유턴할 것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우회로 표지판, 차의 좌회전이 금지된 지역에서 우회도로로 통행할 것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통행 우선 표지판, 백색 화살표 방향으로 진행하는 차량이 우선 통행할 수 있도록 표시하는 것입니다. 자전거 횡단도 표지판, 자전거 횡단도를 지시하는 표지판입니다. 일방통행 표지판, 전방으로만 진행할 수 있는 일방통행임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자전거 전용차로 표지판, 자전거 등만으로 통행할 수 있도록 지정된 곳입니다. 자전거 등이란 자전거와 개인형 이동장치입니다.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도로 표지판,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도로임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회전교차로 표지판, 회전교차로에 설치되는 회전교차로 표지입니다. 자전거 나란히 통행 허용 표지판, 자전거의 나란히 통행을 허용하는 지시표지입니다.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도로 표지판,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도로에서 자전거와 보행자를 구분하여 통행하도록 지시하는 것입니다. 진행 방향별 통행 구분 표지판, 차가 좌회전, 직진 또는 우회전할 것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우측면 통행 표지판, 우측면 통행을 지시하는 표지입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표지판, 자동차 전용도로 또는 전용구역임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자전거 전용도로 표지판, 자전거 전용도로 또는 전용구역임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보행자 전용도로 표지판, 보행자 전용도로 지시를 표시합니다. 직진 및 좌회전 표지판, 차가 직진 또는 좌회전할 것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횡단보도 표지판, 보행자가 횡단보도로 통행할 것을 지시하는 것입니다. 노인보호 표지판, 노인보호구역 안에서 노인을 보호를 지시하는 것입니다. 우회전 표지판, 우회전을 지시하는 표지입니다.
다음은 보조 표지판입니다. 보조 표지판은 흰색 바탕에 직관적인 내용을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주의, 규제, 지시 표지의 주요 기능을 보충하여 표지판들의 의미를 명확히 해주는 표지판으로 정식 표지 외에 날짜, 시간이나 거리, 구역 또는 안전속도에 관한 내용을 알려줍니다. 보조 표지판의 종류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